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가족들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알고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나의 죄가 속량되었습니다. 사망의 늪에서 구조되었고 마귀의 노예 상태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해방되었습니다. 아무런 값도 치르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의롭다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사랑임을 깨닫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계산하고 따지고 정죄하고 비난해서는 사람이 바뀌지 않습니다. 오직 십자가와 부활의 사랑으로 기도하고 용서하고 품어줄 때 비로소 사람이 바뀐다는 사실을 깨닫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나의 허다한 허물을 덮어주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때문에 우리 가정에 사랑의 강물이 흐르고 주변에 용서의 바람이 불며 나라와 민족이 변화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안에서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일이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확실한 방법임을 알고 먼저 사랑하고 용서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서로 사랑하도록 이끌어주시는 성령님으로 인하여 내가 먼저 사랑하고 오래 참아주고 위로해주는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사랑으로 일상의 삶의 자리에서 승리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자녀의 작은 신음소리 하나도 놓치지 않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고 믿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혼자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로 의논하고 아버지와 함께 선택하고 결정하는 지혜로운 가족 되게 하옵소서. 어떤 결과라도 하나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을 믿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감동에 민감하여 성령 충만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갑상선, 피부결핵, 우울증, 모든 용종, 염증, 통증, 관절염, 디스크, 류마티스, 오장육부, 이목구비, 사지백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주님 치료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강건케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끝없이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